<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십니까. 자, 드래곤네스트 이제 인퀴지터 키우고 있는 제로스라고 합니다. 자, 제가 지금 인퀴지터를 키우고 있는데, 드네를 복귀하시는 분이나 또는 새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캐릭터 하나를 새로 만들어서 이제 쓸모있는 아이템이나 또는 이건 버려도 되는 아이템, 또 가져가야 되는 아이템들을 좀 살펴보려고 <clears throat> 기존에 있는 캐릭터에서 알아봐도 되는데 그냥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면서 그냥 좀 시간 널널하게 보면서 좀 만들어 보려고 컨텐츠를 하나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오늘부터 이제 하나씩 뭐 오래 하진 않을 거예요. 한 30분에서 1시간 사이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해서 이제 최대한 알고 있는 거대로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제가 생성된 캐릭터는 총 11가지가 돼 있고요. 다 만렙은 일단 찍어놨고, 그렇기 때문에 만렙에서 만렙 캐릭터들이 있으면 이제 경험치라든지 뭐 추가 경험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새로 하는 유저들보다는 좀 더 레벨업이 좀 더 빨리 된다는 것을 일단 감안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복귀하신 분들 중에서도 캐릭터 수에 따라서 이제 그게 다르기 때문에 캐릭터 수가 이제 10개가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추가 경험치가 이렇게 많이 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뭐 이렇게 쭉쭉쭉 이제 될수록 이제 경험치가 많이 붙기 때문에 나머지 새로 생성되는 캐릭터들의 그 경험치가 좀 더 빨리 붙을 수가 있겠죠. 일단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세한 거는 하나하나 들어가면서 알고 있는 한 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캐릭터가 그렇게 많지 않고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되게 많긴 하지만 제 손에 가장 잘 맞는 캐릭터를 해서 좀 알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인퀴지터를 하나 더 만들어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캐릭터들은 이제 키워주시면 되고, 대부분의 공통되는 그 아이템들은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만 좀 보고 짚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튬에서 뭐 이거 그냥 대충 좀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은 뭐 그렇게 많이 다 보진 않기 때문에 그냥 평범하게 만들도록 할게요. 슬슬 보고.
눈도 색깔 막 이렇게 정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한 코스프레 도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도 다 대충 꾸밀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하얀 색깔을 좋아하기 때문에 하얀색 계통으로 좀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그냥 코스튬 입으면 다 없어지는 거라서 대충 만들어 놓고, 이름은 닉네임이 두 번째 되는 걸로 할게요. 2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넘버 2로 할까요? 2? 2로 하죠. 귀찮은데. 아니야, 좀 더 있어야 되나? 어차피 그냥 하고 말 거니까 일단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해보죠. 스토리는 다 건너뛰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ESC 누르면 스킵을 할 수가 있고요. 기본적인 세팅을 봤을 때 WSD로 전후 좌우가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을 누르면 구르기 또는 회피할 수 있고, 이렇게 마우스가 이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거 이렇게 좀 끊기는 것 같지? 살짝 살짝씩 좀 끊기는 것 같은 느낌이 있지만 두 번을 누르면은 구르기가 되고요. 이렇게 대시를 쓸 수가 있고, 대시는 그 대신 쿨 타임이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뒤로도 이렇게 백대시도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우스로 이렇게 시점 움직이면서 이렇게 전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마우스 시점 변환은 키보드에 보시면 P 옆에 대괄호가 있어요. 양쪽에. 그걸로 이제 마우스 감도를 편하신 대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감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천천히 움직이면 시야가 천천히 가게 되고요. 그리고 감도를 높이면 높일수록 조금만 움직여도 시야를 휙휙 볼 수 있는 감도로 조정을 해서 자기한테 손이 맞는 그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도는요. 그리고 이제 이런 스킬들이나 뭐 단축키들이 있는데 잠깐 좀 끊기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그래픽을 좀 낮춰서 하도록 해야 될 것 같네요. 살짝 낮춰서 끊기지 않는지 한번 슬쩍 봐주시고요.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네요. 자, 그리고 기본 공격, 특수 공격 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스킬은 1에서 뭐 이렇게 쭉 저걸로 사용을 하면 된다. 뭐 간단하게 나와 있었는데 잠시만요.
네, 그래서 스킬 같은 경우는 1번에서부터 쭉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보통 사람 손이 1번부터 5번까지는 어느 정도 스킬이 가능한데 0번까지 가기에는 손이 굉장히 방향키에서 굉장히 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ESC를 한번 눌러서 게임 옵션이 아니라 뭐 있을 텐데 단축키를 설정하는 게 있는데, 잠시만요. 컨트롤 설정이라고 있는데 컨트롤 설정 들어가셔서 이 전체적인 단축키나 이런 것들을 자기 손에 맞게 해줄 수가 있고요. 물론 여기서도 마우스 감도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슬롯 단축키라고 해서 1번부터 12번까지 되는데 총 12개의 단축키를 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같은 경우는 1번부터 6번까지는 단축키를 쓰고요. 바로 밑에 있는 WSD 밑에 있는 Z부터 이제 N까지, 거기까지 이제 손이 닿기 때문에 그렇게 단축키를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다른 분들은 뭐 Q도 쓰고 E도 쓰고 R도 쓰고 T도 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자신의 손에 맞게 해주면 단축키를 설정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서 공격을 하도록 하죠. 일반 공격으로 술술 때려주고, 아이템은 F로 이렇게 주울 수 있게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노란 색깔 느낌표가 떠 있는 것들은 메인 퀘스트이기 때문에 해당 NPC를 이제 이렇게 점점점 나와 있는 상태에서 클릭을 하거나 또는 이제 Q를 누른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퀘스트 진행을요. 이런 것들은 스토리는 그냥 바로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마을로 돌아가게 됐고요. 여기서부터는 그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가이드적인 그 퀘스트랑 메인 퀘스트 이렇게 나오거든요. 메인 퀘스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노란 색깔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보통 처음 하시는 분들, 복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메인 퀘스트나 가이드 퀘스트만 잘 따라가시면 충분히 만렙 찍기에는 무리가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서브 퀘스트 말고 이 메인 퀘스트 중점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탭을 누르면 이렇게 전투 준비가 되고, 탭을 다시 누르면 비전투 상태에서 좀 더 달리기가 빠르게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마우스 휠로 당기면 zoom in을 할 수가 있고, 마우스 휠을 뒤로 하면 이렇게 줌 아웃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주황색깔 느낌표였는데 이렇게 비활성화된 주황색깔 물음표가 뜨면 퀘스트 완료하는 NPC이기 때문에 이 퀘스트 하시면서 이 물음표를 따라가셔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게 할 말이 있는 모양이지?
저는 이제 볼 게 없기 때문에 바로 그냥 쭉쭉쭉쭉 그냥 넘어가도록 하죠.
여신의 가호, 자네가 함께하길.
여기 물음표가 이렇게 활성화되는 이 메인 퀘스트 물음표가 나오면은 첫 번째 퀘스트는 메인 퀘스트가 완료되는 걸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서리서들은 이곳이 자신들만의 성지인 양 굴고 있군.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제 계속이라는 이 단어는 계속 이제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마우스로 일일이 클릭하지 말고 바로 그냥 이 스페이스바를 꾹 눌러서 그냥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신정 기사단은 여신 방패이자 무기지.
그리고 단축키 K를 누르시면 이게 cleric으로 해서 이렇게 쭉 뭐 다른 캐릭터 마찬가지예요. 쭉 이렇게 스킬들이 나오는데 그냥 모든 스킬들을 레벨 올리면서 쭉쭉쭉 그냥 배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만렙 되면은 스킬 초기화권을 주기 때문에 그 초기화권으로 다시 자신이 원하는 그 스킬로 찍을 수가 있기 때문에 초반 같은 경우는 스킬 하나하나가 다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전부 찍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스킬을 찍어 주시면서 이렇게 자신의 손에 맞는 곳에다가 그 스킬들을 마우스로 이동을 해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옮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단축키는 총 1번부터 이렇게 N까지 12개인데 여기서 1번 옆에 있는 이 슬래시 같이 생긴 거를 물결표를 누르게 되면 2번 창고로 이렇게 넘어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총 24개의 그 스킬을 쓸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1번 슬롯, 2번 슬롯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슬쩍 또 이렇게 지금 레벨 3이 됐기 때문에 레벨 오른 거 이렇게 필수품 있죠? 이것들은 무조건 열어주세요. 일단 이런 아이템들은 쭉쭉쭉 얻어주셔서 한 곳에 좀 정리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완드, 메이스, 뭐 flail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통 이제 flail하고 지금 장착하고 있는 메이스 같은 경우는 그 priest 기준이 아닌 또는 가디언이나 이런 계통, 그리고 crusader 같은 계통에 이제 쓰이는데 보통 flail은 좀 많이 안 쓰거든요. 이제 완드 같은 경우는 세인트나 또는 inquisitor 같은 정도의 완드를 많이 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inquisitor를 할 거기 때문에 완드를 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초반 같은 경우는 돈이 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런 무기 같은 경우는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상점에 가셔서 그냥 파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날씨네요.
Shift 클릭, Shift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을 하면 바로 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팔아 주시면 되고요.
원하신 물건을 찾으셨다면 좋겠네요.
그리고 I를 누르면 이렇게 인벤토리 창이 나오고요. 그리고 쭉쭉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만렙 캐릭터 보유수가 11가지가 있기 때문에 몬스터 잡고 스테이더 클리어 추가 경험치를 더블로 받을 수가 있어요.
퀘스트를 하나씩 시작하면서, 뭐 퀘스트가 목적이 아니라 이런 기본적인 인터페이스나 아이템 이런 것들을 설명하기 위한 퀘스트이기 때문에 그런 걸 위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무슨 일이죠? 이 옷의 추위는 상당하니 단정하게 입는 게 좋을 거야.
서리바람 쪽으로 가서 이 화살표에 따라서 그냥 방향 감각 따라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어려움을 해도 상관없기 때문에 하도록 하죠. 대시 쓰면서 달려가시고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오른쪽 키는 특수 공격을 할 수가 있고요. 보물상자 이런 것들도 쭉쭉쭉 초반에 좀 열어주시면서 먹어주시고요. 특히 피땀 눈물 같은 경우는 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서 피땀 눈물 같은 게 보이게 됐는데, 잠시만요. 여기 포인트 정보라는 게 있어서 포인트 정보를 해서 클릭을 해서 보이면 좋은데 지금은 당장에 클릭이 안 되네요. 원래 클릭을 해서 이게 좀 보일 수 있게 하는 게 있는데 지금 당장은 적용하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좀 클리어하고 추후에 보도록 하도록 하죠. 여기 이렇게 NPC도 얘기를 하네요. 서브 경험치는, 서브 퀘스트는 경험치를 얻을 수 없고 메인 퀘스트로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음에 초반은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없기 때문에 몬스터 잡고 아이템 주는 게 좀 귀찮을 뿐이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퀘스트 난이도 자체가 뭐 난이도 맞게 또 하면 되기 때문에 쭉쭉쭉 가도록 하죠. 빵. 죽였네요. 원래는 죽이면 안 되는데 죽였네요. 네. 그래서 이번 판 보스가 나오게 되고요. 손쉽게 스킬 쓰면서 그냥 없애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템은 꾸준히 먹어주시고요. 이렇게 방금 가이드 퀘스트까지 깼기 때문에 동시에 같이 퀘스트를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금상자를 뽑으면 좋겠지만 어비스 이상이 아니시에는 금상자가 나오지 않아요. 아무거나 클릭을 해서 이렇게 파란 색깔로 저렇게 표시가 된 거, 그것들을 바로바로 아이템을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음표 활성화된 거 바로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마나리지를 가라고 했으니까 F12를 눌러서 마을로 귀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편도 이렇게 또 와 있는 거 우편도 좀 확인해 줄까요? 미션 성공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하나하나씩 자, 차근차근 모아두도록 하죠. 아직 창고는 확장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좀 봐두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요 근래에는 눈보라가 불지 않는군요.
쉴드 팔아주고요. 필요 없으니까
마물들의 허락된 여신의 가호는 메이스미의 뿐이지.
퀘스트를 완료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상급 소서리스에 가고요. 자, 스킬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스킬을 바로 짱짱 눌러주도록 하고요. 나머지 스킬 포인트들 쭉쭉쭉 그냥 바로바로 올려주도록 합니다. 만렙 되기 전까지는 스킬 찍을 수 있는 거 막 찍어 주셔도 돼요.
내게 볼일 있는 건가? 마법의 근원은 자연에 깃든 마력이야.
예, 상관없습니다. 자, 해빙의 숲으로 가라고 돼 있고요. 뭐 따로 뭐 볼 게 없겠죠. 이런 거 모험가 필수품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바로바로 열어주셔서 아이템을 꼬박꼬박 받아주도록 합니다. 원래 옛날에는 레벨 올라가게 되면은 그거 있었는데 그게 레벨 10부터인지 모르겠네요. 코스튬도 주고 뭐도 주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무슨 일이지? 이곳의 추위는 상당하니 든든하게 입는 게 좋을 거야.
자, 스토리는 넘어간다고 했고요. 자, 여기서 파렐리나의 안식처를 가라고 했습니다. 파렐리나의 안식처를 가도록 하죠. 어려움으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어려움으로 가도록 하고요. 대시를 써서 가고, 대시 쓸 때는 이 밑에 이제 쿨 타임이 대시가 나오고, 보통 Shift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를 누르면 그쪽으로 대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뛸 수가 있어요. 초반에는 이 몬스터들이 이렇게 다 막 바깥으로 막 도망가기 때문에 좀 떼기가 좀 힘든데 그래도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스토리는 빨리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것들은 그냥 다 웬만한 게임들은 다 하셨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뭐 굳이 공략이나 뭐 이런 걸 할 필요도 없이 굳이 뭐 설명할 필요는 없겠죠. 뭐 크게 네스트라든지 뭐 다른 주로 사용되는 스테이지 뭐 이런 데들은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지만 뭐 이렇게 저렙 던전 같은 데는 굳이 설명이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깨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뭐 어렵진 않습니다. 이제 스킬이나 뭐 이런 것들을 그냥 좀 사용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이제 나오는 것도 ESC 눌러서 바로바로 취소를 해주시면 되고요.
몬스터 몹을 모션 보고 이제 대시로 피하거나 이제 반대 방향 대시 또는 뭐 움직임으로 해서 피하거나 이렇게 피해주시면은 충분히 좀 덜 맞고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죽을 것 같네요, 느낌이. 좀 많이 맞았네요. 살짝 도망가고요. 도망가고요. 쟤도 살짝 피해주면서 스킬을 하고 있네요. 어우, 죽겠는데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물약이 있기 때문에 물약을 한번 먹어줄까요? 왜냐면 한 대 더 맞으면 죽을 것 같거든요. 원래 저게 넘어지는 기술인데 공격을 안 하네요, 갑자기. 이렇게 깨주시고 ESC 눌러서 바로바로 이벤트 넘어가 주시고 돈 먹어주시고요. 상자 골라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일단 오늘은 이렇게 기본적인 것들만 좀 알아봤고요. 나머지는 이제 슬슬 천천히 해서 하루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30분에서 1시간 정도 하거나 그럴 건데, 오늘은 조금 시간이 좀 늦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을까지만 가고 다음 시간에 바로 두 번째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메인 화면용으로 하나 더 지켜놓고.